막 가줄게. 가줄게. 뺄 게 아닙니다. 가줄게입니다. 가줄게. 음, 이거 멘트 항상 이거 셀프 센 해야 돼요. 얘들아 그만 가. 그만 가 아니고 오케이 가줄게. 그만 가 아니고 가줄게. 연패만 막지 맙시다. 연패만. 이렇게 막아주고요. 제리 잡으면 제일 베스트인데 오케이 좋죠?
와
이거는 제리가 벽 타기 전에 제가 끊어버렸죠? 일리아 top이다 친구야. 딱 봐도 아래 없는데 top이겠지? 죽지마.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진짜 쟤는 미쳤다 진짜.
아군이 당했습니다.
진짜 쟤도 쟤는 너무 미쳤다 진짜. 골배는 그냥 미친 것 같습니다. 그냥 그냥 안에서 그냥 경험치만 먹어줘. 경험치만 먹어줘. 또 뭐라 하면 또 얘 또 펄하니까 그냥 경험치만 먹어달라고 해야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운반만 한 다음에 당기는 라인이잖아 임마. 그냥 찍어버릴게요.
적이 학살 중입니다.
큰일 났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진짜 미치겠다 진짜. 심각하다 진짜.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 가스펠님 왔으니까 저 행운의 부적이죠? 근데 가스펠, 그 가스펠 아닌가? 고향의 가스펠드인가? 고향 이름 뭐였죠 그거? 가스필드인가? 뭐였지? 어? 얘 나오는 거 보니까 가까워진 것 같은데? 아 가필드? 아 가필드였네. 가필드였네. <laughs> 아 정답은 가필드였습니다 여러분. 마스터의 선생님 중국인이요? 이건 참을 수 없다. 쉽지가 않아요. 사람들이 이렇게 미리 콜을 하면 가줘야 돼서 싸웁시다. 싸워야 돼, 싸워야 돼. 이거 잡아야 돼 얘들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는 애식킬 줘야 돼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선생님들. 어 쉽지 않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아깝습니다. 녹턴이 어? 요인가봐. 엄, top을 엄청 봐준다 친구야 그지? 나도 봐주고 싶은데 내가 지금 bottom을 치고 왔잖아? 이해해줄 거지 스몰더야?
롤
와드가 안 잡히면 이것도 잡는 거거든요?
챙겨 입을 걸 그랬나?
일단은 풀 뺐고요. 오케이, 좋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브라운드 풀 뺐죠?
처치했습니다.
제가 요새 좀 하거든.
미니언 지우고 제발 타, 타워 한 대! 좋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습니다. 어때? 스몰더야 좋아? 저런 거 미니언 대포 같은 거 남아있으면 대포 강타 때리고 미니언 지어주면서 타워 쪽으로 미는 게 좋아요. 그러면 한 대만 박혀도 저거 죽는 거라.
어, 뭐야. 애쉬 묻히면 제일 좋은데. 애쉬 묻었, 아이고, 이거는 뒤에 봅시다. 이거는 녹턴 잡아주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좀 아쉽네, 이거는. 아이고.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어, 테를 저한테 타주는 게 낫지 않나?
적 더블
어? 아니, 좀 뭔가 내가 뭘 본 거지?
적을 처치
아니, 아니, 잘 잡긴 하셨는데, 아니, 제가 지금 뭘 본 거지?
더블 킬.
이상한 걸 봤네. 너무 긴박하면 일단 도와줬다, 도와주러 온 거에 일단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합시다. 녹턴 뭐지? 왜 칠 킬이야? 녹턴한테 깝치지 맙시다. 이거는 녹턴 칠 킬이라. 어, 어디로 가, 어디로 가. 일단 잘 뺐거든요? 잘 빨았거든요? 어딨어? 시야 안 보여. 뭐야, 뭐야, 뭐야. 나 이렇게 된다고? 이거를 풀 쓰고 도망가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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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거는, 아, 이거 안 닿네. 일단은 유충 먹을게요, 저는. 이러면 이득이라. 어? 선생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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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좀 아깝다. 갑시다, 갑시다. 아, 제가 가보, 일단 잡았고요. 이거 레, 뭐야. 오케이. 좋습니다. 커버 잘했죠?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좋습니다. 네, 트페가 원콤 나긴 해요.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이게 생각보다 퍼뎀에다가 마뎀이라서 저렇게 몸 약한 애들은 이제 금방금방 가버리고. 어, 전판이죠? 아니, 노티랑 어떻게 일 레벨 싸워서 이기려고. 일단 여기 가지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쉽네요. 괜찮습니다, 이거는. 빨리 밀고. 어이, 좋습니다, 선생님. 그러면 큐, 큐 땡겨주고요. 이거 들어가주고요. 잡아주세요.
적을 당했습니다.
어, 괜찮습니다. 어차피 이거 라인 다 박는 거라 이게 무조건 이득이에요. 이거는 제가 무조건 들어갔어야 됐어요. 이거는 제가 죽어도 무조건 이득이에요, 이거는.
적을
잡아주고요. 이러면 너무 좋죠?
아쉽네요. 제 딜이 안 나와가지고. 야, 점프팀 뭐 다 사는 줄 아니, 친구야? 응?
제압되었습니다.
잡아주고요, 나를. 떨었죠? 그냥 제가 다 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인장 한번 띄워주고요. 오케이, 좋습니다. 이런 거는 어, 쟤네가 아니랬죠. 이런 거 집에 가면 안 돼요, 얘네들. 이렇게.
제압되었습니다.
이번에 애쉬 끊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들어가지 맙시다. 뺍시다. 어, 이거는 나름 이득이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 와드 연계해주고요. 잡아주고요. 이거는 전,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는 그냥 제가 다 하죠. 풀 쓰고 들어가신다고 선생님? 좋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아, 빡세네, 빡세. 아, 미치겠네. 아니, 이런 얘네, 얘네들 미쳤죠, 지금? 얘 왜 이러지, 얘네들?
학살 중입니다.
그냥 제가 이기겠습니다. 이건 어쩔 수가 없다.
포탑을 파괴.
이거까지 뺍시다. 나르 또 메가나르로 된 다음에 살 수 있으니까 확실하게 잡고요.
적을 처치.
어우, 야, 싸움 닭들밖에 없네.
미쳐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우, 싸움 닭들밖에 없어, 얘네들. 이거 한번 제가 물어볼게요. 오케이. 그냥 애쉬 풀 썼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풀 차징 한 다음에 한번 내고요. 니달리랑 연계해주고요. 어이, 뭐야. 궁 써줍시다, 이거. 나를 한번 띄워주고요, 이거.
적을 처치.
어우, 쟤 단단하죠? 쉽게 안 죽어요, 나는. 얘 노플이죠?
적이 학살 중입니다.
어우, 야. 와우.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
아, 이, 이 연패만 안 했더라면, 그죠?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이 연패만 안 했더라면 하는 작은 아쉬움이 있네. 그렇죠. 예, 이거는 참 제가 처음에 좀 말리긴 했는데 니달리 때문에 이 정도면 니달리는 못하는 편이긴 하거든요. 다시 올라. 자, 거의 없던 일이었죠? 저는. 아, 이건 멘탈을 안 터지고 싶은데 쉽지가 않네, 게임이. 이거는 어,
롤 장난 아닌데.
어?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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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어, 야, 지금 진짜 깜짝 놀랐네, 친구야. 어? 어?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결국 얘들아 빼야 돼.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지금 알리가 또 자고 있어요, 하필. 뺍시다. 일단은 나쁘진 않거든, 지금. 아, 알리, 알리가 좀 아쉽다, 그지?
아침은 꼭 챙겨 먹는다고.
적을
아, 이건 알리만 있었으면 좀 더 게임이 쉬웠을 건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풀이라도 빼자.
자, 또 시작해볼까?
몰아내줄게. 아, 이거 그냥 말도 안 되는 팀을 만났어요. 그냥 계속. 어쩔 수 없습니다. 제가 극복하지 못했어요. 그런 팀운을 <laughs> 극복을 못했습니다. 제가 어쩔 수 없어요. 극복을 못해가지고.
어이, 좀 더 신나게는 못 뛰어?
제발 여기서 뭐 안 될까?
어떤 필요해 걸 거야?
어지럽다, 어지러워. 봐봐, 얘도 지금 이거 갈 필요 없는 건데 가잖아요, 얘도.
굳이 할 필요 없는 건데 저것도. 왜, 왜, 왜. 이해가 안 갑니다, 이해가. 아, 그러니까 수준 이러니까 사람들이 롤을 안 해요, 요즘. 그 뭐야, 롤 프로 게이머들도 본 게임으로 지금 바꾸고 있잖아. 롤이, 롤이 지금 심각한 거거든요. 이것도 슬슬 이제 막게임이라 이게 사람들이 할 수 없어서 게임을 이걸 하는 거지. 대체 게임 나오면 사람 다 갈아탈 거예요, 아마.
예, 편하게 놀아볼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미치겠습니다. 진짜 게임이 어지럽습니다, 진짜. 얘네들 이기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 줄 알아요? 내가 얘네들 붙어줘야 돼. 얘네들 뻘짓을 하더라도 내가 강제로 붙어줘서 이제 강력 오공 밴드 있잖아요? 그걸로 어떻게든 이 팀운을 내가 이어 붙여야 돼, 내가. 와, 자크 진짜.
이 멍청이들은 지치지도 않나 봐.
그러면 할만한데, 얘 지금 봐봐. 얘 지금 우리가 킬을 매겨서 그렇지 얘 그냥 사 대시였습니다. 아웃을. 우리 미드 사 대시였어요. 솔킬로. 저 또 죽어요, 설마? 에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것 봐요. 저런다니까? 그러니까 말이 안 되는 거야, 이거는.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거야, 진짜.
아침은 꼭 챙겨 먹는다고.
이거는 <laughs> 진짜.
사이즈입니다.
자, 이렇게 제가 계속 이렇게 해야 됩니다, 여러분. 방금 봤죠? 그냥 제가 계속 이렇게 게임을 해야 돼요. 그래야 이길 수 있습니다, 여러분. 선생님들. 어우, 진짜 미치겠네. 아니. 어, 야, 막아줘야 돼, 막아줘야 돼. 어, 야, 야, 이러면 내가 죽나? 아, 진짜. 미치겠다, 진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야, 진짜 내가 너네를 버릴 수가 없다, 야. 내가 버리는 순간 끝나는 거잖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제가 멘탈 잡아야죠. 어쩌겠어요. 내가 얘네 데리고 이겨봅시다. 빼줄 게 아니, 아, 가지마가 아니고 가줄게. 셀프 세뇌 좀 할게요.
꼭 챙겨 먹는다고.
뺄게가 아니고 가줄게. 아, 채팅 안 치는 게 아니고 제가 채팅 껐어요. <laughs> 제가 어, 전판 어지러워서 채팅 꺼버렸어요, 그냥. 원래 방송하려면 채팅 켜야 돼요. 왜냐면 그것도, 그것도 그거예요.
아이, 좀 더 신나게는 못 뛰어?
방송 소재인데 제가 그냥 채팅 꺼버렸습니다. 방송이고 뭐고 일단 올라가자. 마스터 가서 채팅 키겠습니다. 막 가줄게. 가줄게. 뺄 게 아닙니다. 가줄게입니다. 가줄게. 음, 이거 멘트 항상 이거 셀프 세뇌해야 돼요. 얘들아, 그만 가. 그만 가 아니고 오케이 가줄게. 그만 가 아니고 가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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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처치했습니다.
얘들아, 뺄 게가 아니고 가줄게.
왜? 내가 부러지기라도 할까봐?
가줄게, 가줄게. 가줄게. 이렇게 가줄게, 얘들아. 그래. 뺄게 가니까 가줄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해했어, 이해했어. 이기는 법을 이겨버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 이기는 법을 알아버렸어요. 저 이제 멘탈을 바꿨어요. 가지마가 아니고 뭐예요? 가줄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래, 내가 할게. 그래. 그냥 내가 하라는 거잖아, 얘들아. 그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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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제압되었습니다.
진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알리야, 어디 보냐, 친구야.
나 그렇게 조용한 사람 아니야.
미치겠네, 진짜. 아. 아야, 아야, 일단 뺏었다. 난 죽어도 되거든?
적을 처치,
어우, 야, 얘들아, 어떻게 했던 간에, 야, 그냥, 이득은 본 것 같다, 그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냥 얘네도 그냥 미쳐버렸구만, 그냥. 아, 이거 어떻게 이겼는지 모르겠네. 일단, 제가 잘 컸죠? 응? 일단은, 빼주고, 빼주고요. 오케이, 이거 잘 뺐거든요. 여기 와두고. 잘 뺐습니다. 지금 요네가 없어요. 빼야 돼, 빼야 돼. 아니, 뭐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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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제발 빼야 돼, 제발 빼야 돼. 어, 뭐야, 왜 밀어, 왜 밀어. 어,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아, 어지러워, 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얘네 뭐야, 얘네 왜 이래, 게임. 갑자기 왜 이래. 야, 잡아, 잡아. 야, 모르겠어. 야, 그냥 잡아, 잡아. <laughs> 아, 진짜 미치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진짜 이렇게까지 해서 이겨야 됩니다. 여러분들, 진짜. 진짜. 이 아웃솔즈 이러면 잘하는 줄 알겠죠, 애들이? 아, 진짜 이렇게 해야 이깁니다, 여러분. 이것도 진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여러분도 하나 얻었죠? 뭐예요? 가지마가 아니고 뭐예요? 가줄게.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승리!
와, 진짜. 여러분, 이래, 이래도 팔십 쉽지 않습니다, 진짜.